전국 분양 뉴스 채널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전국 아파트 신규 분양 소식을 매일 수시로 업로드합니다. 분양 정보가 돈이 되는 세상. 오늘 소개할 분양 단지는 효성중공업과 진흥기업이 부산광역시 남구 우암동 백구십팔 다시 삼 번지 일원에 짓는 해링턴 마래단지입니다. 해당 단지는 개발 규모로만 센텀시티의 네 배에 달하는 부산 남구 북항 일대에 들어서며 최근 글로벌 해양산업의 메카를 목표로 여러 사업이 추진되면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입지입니다. 우선 북항 재개발 사업은 서울 여의도 규모인 삼백십만 제곱미터의 항만 매립부지에 약 칠조 원을 투입해 해양복합문화관광도시로 조성하는 사업인데요. 글로벌 해양관광의 거점 등의 기능을 수행할 일 단계 사업의 경우 지난해 말 기반 시설 공사가 끝났고 국제해양산업지구로 개발되는 이 단계 사업은 지난해 말 예타를 통과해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실시협약 체결 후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까지는 사업 착수할 계획입니다. 북항 일대의 막대한 호재와 더불어 단지와 가까운 우암부두에서는 해양산업 클러스터 조성이 진행 중인데요. 이 사업은 마리나비즈센터, 지식산업센터, 수소연료 선박, 알앤디 플랫폼 구축 사업 등으로 구성이 됩니다. 특히 해양산업 클러스터의 핵심 시설인 마리나비즈센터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까지 건립공사를 진행할 계획으로 우암부두와 인접한 해링턴 마레는 가장 가까운 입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단지는 외관의 경관 조명, 옥탑 구조물을 고급화하는 등 글로벌 설계그룹 칼리슨 알티케이의 독창적인 외관 설계를 선보이는데요. 특히 부산 최초로 triple sky bridge 설계와 커튼 월 룩의 차별화된 외관 디자인을 도입한다고 합니다. 단지는 지하 오 층부터 지상 최고 삼십육 층, 총 십칠 개 동으로 전용 면적 삼십칠 형부터 팔십사 제곱미터, 총 이천이백오 가구 규모의 매머드급 대단지로 조성이 되는데요. 이 중 전용 오십구 형과 팔십사 제곱미터 천삼백팔십이 가구를 일반 분양할 예정입니다. 오늘도 소중한 분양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분양 정보가 돈이 되는 세상, 전국 분양 뉴스 채널은 신규 분양 소식을 매일 수시로 업로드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